저희 이 PD시리즈 제품 같은 경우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에스알지비 영역까지 이제 색 영역을 저희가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. 뭐 큐에이치디부터 풀에이치디, 풀에이치디부터 포케이까지 다 화질이 다 다른 것들이 존재를 하고 인치마다 또 다르게 출시가 되어 있어요. 근데 뭐 저희 서울게임 아카데미 같은 경우에도 거기서 원화 작업이나 쓰리디 애니메이션 게임 쪽 하시는 분들도 저희 모니터를 사용을 하세요. 그래서 거기에 이제 비치도 되어 있고요. 게임 쪽 그 뭐 아트라든지 그런 거를 이제 하실 때 저희 모니터로 같이 작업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. 어, 일단은 색역이 더 넓은 색역을 지원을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안에 다양한 모드들이 좀 있어서 작업 환경이 조금 더 편리할 수도 있고, 캐드캠 모드라든지 아니면 여기 보시면 케이브이엠 모드라고 해서 이제 간단하게 이제 키보드나 마우스 같은 거를 이제 모니터에서 바로 버튼만 누르면은 이 화면으로 사용할 수 있게 양쪽 작업이 가능하게끔 저희가 지원을 하고 있고요. 뭐 dual view 기능이라든지 양쪽이 어떤 이미지로 보이는지, 뭐 실제로 게임을 만들 때 보통은 이제 일반 모니터가 어떤 이미지로 보여지는지를 이제 바꿔서 비교를 할 수가 있어요. 네, 여기 보시면은 이제 dual view 기능이라고 있어요. 네. 여기 보시면은 저희 기능들이 여러 개 있는데 이 중에서 이제 게임 하시는 분들은 애니메이션 같은 거.